어머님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birthday 생일 맞으신 분들 잔치도 할 거지?
네.
<laughs> 나도 내려가서 같이 잔치 먹어야지.
같이 먹어야지. 고맙다.
도레미파솔라시도 다시 입술부터 먼저 풀어보고 입술부터 손을 실어서 시작.
잘했네요.
자, 도레미파솔라시도 시작. 소리를 도, 목 누르지 마시고 띄워서 도레미 이렇게 띄워서 시작. 예, 이 노래 한번 배우고 내려가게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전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라랄라랄라 생일 축하합니다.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 한 다음에는 박수를 와작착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주인공은 후 이렇게 불 거고요. 아시지? 여행 연습 한번 해본 겁니다. 자, 우리 처음 곡, 우리 지난주에는 동요를 못 불렀어요. 시간 때문에. 동요 쭉 가보게요. 클레멘타인부터 가봅시다. 사무장님 혹시 여기 그거 없을 때가 이거 거치대 하는 거 이거 이렇게 뽑는 거 혹시 쓰레기로 버려버리신다?
안 됐는데. 아, 선생님 거구나.
라라라라라라라 넓고
넓고 넓은 바닷가에 꼬막살이 집 한 채 고기 잡는 아버지와 철 모르는 딸이 있다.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나의 사랑 클레멘타인 늙은 아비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갔느냐.
바람 부는
바람 부는 하는 날에 아버지를 찾으러 바닷가에 나갔더니 해가 져도 안 오네. Oh my darling, oh my darling, oh my darling 클레멘타인 늙은 아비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갔느냐.
와, 진짜 어머님들 잘 부르시다. 이 정말 이거 미국 민요잖아요. 모르는 분은 이거 우리나라 노래인 줄 착각하는데 이게 미국 민요 너무 잘 부르십니다. 조금만 더 잘 부르면 눈물 나지 크다. 자, 퐁당퐁당 이건 정말 우리나라 동요. 퐁당퐁당.